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음, 자, 그 <clears throat> 박병주 매니저입니다. 에, 박병주 매니저는 이제 매일경제티비에서 그 이제 전문가로서 <clears throat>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음, 이제 약간은 개점 휴업을 하고 있는데, 아마도 제가 음, 올해 십일월 정도는 다시 이제 복귀를 어, 지금 할 생각입니다. 자, 그 이유는 이제 그때쯤 돼가지고 굉장히 그 큰 기회가 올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목도 보다시피 시월 말경에 최저점 찬스가 올 수 있다, 이제 말씀드리는데, 그런데 그러기 전에 한 가지 이제 염려되는 게, 어, 지금 이제 미국 그 만기일이죠. 만기일. 우리나라 같은, 우리나라로 보면은 이제 구월 십, 예, 구월 십, 그 사일 날이 만기였잖아요. Quarter double day인데, 미국 같은 경우도 그렇게 이제 만기가 구월 십오일 날 끝났는데, 그 만기가 끝나고 나서 이제 구월 달 보통 미국 증시가 급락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위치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은 그런 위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급락이 만약에 오게 된다 그러면 이 정도로 제가 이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지금 미국 증시의 그래프를 <clears throat> 자 보면은 제가 요렇게 비율을 그 해도 어, 될는지 모르겠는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미국 증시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장기적으로 상승을 했잖아요. 상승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제 한번 눌러줬죠. 그래가지고 이제 쌍봉 영역인데, 여기서 가려면은 이제 여기서 어 이제 기술적 분석에서 이런 예외는 없이 그냥 다 조정해서 가더라고요. 자, 여기 이천구 년부터 장기 상승을 했잖아요. 십삼 년 동안 상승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서 육십 월까지 빠지고 나서, 예, 그 다음 여기를 이제 A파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B. 그 B파가 끝나면 C파가 여기 직전 저점을 안 깨거나 혹은 안 깨면서 플랫폼을 이렇게 만드는 형태, 이렇게 해서 올라가거든요. 혹은 거기를 깨면 이제 여기까지 내려와 가지고 올라가는 그런 건데, 근데 여하튼 간에 어떤 형태로든지 지금은 여기서 급락으로 내려오는 굉장히 위험한 자리다. 그거를 이제 결론만 먼저 제가 먼저 말씀드립니다. 왜 그런가는 또 설명을 드리겠는데, 에, 그런데 <clears throat> 자, 미국 같은 경우는 회계연도가 구월 달에 끝납니다. 그러니까 구월 달에 끝날 때니까 이제 막 미, 그 민주당이 지금 예산권을 갖고 있잖아요. 만약에 허가를 안 해주면 또 큰일 나죠. 그래서 미국 증시는 과거에 보면 구월 달에 시작해가지고 시월 달까지 폭락이 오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미국 에스앤피 오백을 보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이 모양이 요, 여기 이렇게 만들어가는 모양이 지금 <clears throat> 천구백팔십칠 년에 시월 육일까지, 그리고 나서 이제 시월 이십일까지 대폭락이 나와서 이때 그, 어, 보면 에스앤피 오백이 거의 삼십 퍼센트 빠졌어요. 짧은 기간에. <clears throat> 근데 그때 모양하고 너무나 그 지금 유사하다는 겁니다. 어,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를 한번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천구백팔십칠 년으로 가볼까요? 자, 팔십칠 년으로, 천구백팔십칠 년으로 가면은, 자, 여기가 팔십칠 년 그림인데, 자, 그때 당시에도, 어, 이제 이렇게 미국 증시가 이제, 에, 팔십칠 년, 자, 팔십칠 년에, 자, 팔십칠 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천구백팔십칠 년이 이때입니다. 이제, 이제 그러기 전에 증시가 팔십일 년부터 계속 상승을 해옵니다. 팔십일 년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장기간, 이제, 이제 아까 우리 이제 여기가 그 이천이십삼 년 이제 구월 십오일이라면 이때는 십삼 년 동안 장기 상승하고, 이때는 팔십 년부터 해가지고 실질적인 시작은 칠십오 년부터 시작했어요. 칠십오 년부터 해가지고 계속 장기간 상승을 한, 장기간 상승했단 말, 요거를 자, 포인트를 잘 두셔야 됩니다. 그렇게 장기간 상승하고 나서 요때가 이제 하루에 이십 퍼센트 이상 빠져가지고 블랙 먼데이라고 부르는데, 그렇게 하락한 조짐을, 어, 보여줬어요. 제가 그거를 왜 그때하고 지금하고 너무 유사한지 참 그렇습니다. 자, 그래 보시면은요. 자, 여기서 이렇게, 자, 이렇게 모양 자체가, 어, 이렇게 모양을, 어, 보시면은, 가격, 이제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지표값이 빠지는 이제 요게 이제 팔아먹는 신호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빠-, 한번 내려옵니다. 내려왔는데 잘 보세요. 육십일선을 깼죠. 자, 육십일선을 깨가지고 이제 다시 들어 올려줄 때, 자, 요때가, 예, 육십일이고 빨강색이 육십일입니다. 파란색이 이십일인데 이제 보통 여기까지가 A파라 그럽니다. 들어 올릴 때가 B파라는데 B파로 들어 올릴 때 지금 이동평균선 배열이 빨강색이 위에 있고 그 다음에 파란색이 아래에 있는 역배열이에요. 이 역배열이 되면은 속임형이에요. 이렇게 올라가면 정배열이 돼야 되는 역배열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요, 요, 요때, 요때 캔들을 보면은요. 요 캔들을 보면 이 캔들 하나, 하나가, 하나가 지금 그 오일, 오일선하고 십일선하고 그리고 육십일선하고 이십일선을 동시에 깹니다. 자, 그 말은 이제 여기까지 반등이 끝나고 본격적인 이제 C파, C파가 시작됐다는 요 신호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전개 과정을 보면, 전개 과정을 보면은, 자, 여기 저점, 요, 여기요, A파의 저점을, 자, 서서히 거기서 이제 캔들로 이동평균선을 한꺼번에 깨고 나서 서서히 내려오다가 직전 저점을 깨니까 와르르 무너지잖아요. 요 대목을 잘 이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으로 한번 와 볼게요. 자, 이번에도 요거, 요것만 보시지 말고 장기 그림을 보시라 그랬죠. 장기 그림. 장기 그림을, 장기 그림을 이렇게 보시면은 이천구 년부터 계속 십삼 년 동안 상승하다가 크게 보면은 여기가 A, 얘가 A고 B라 그랬죠. B파가 이제 끝나고 C파가 내려오는 거예요. C파는 굉장히 크게 하락하는 건데, 그런 와중에 이제, 이제 조그만 파동을 보면, 조그만 파동, 조그만 파동에서 여기 B파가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C파로 내려오는 과정에서 거기 파동에서도 보면 여기까지가 A파예요. 그때처럼 육십일선을 깼죠. 자, 깨가지고 들어 올렸는데, 자, 들어 올렸는데 빨강색이 육십일이고 파랑색이 이십일. 역배열이 된 거예요. 속임형으로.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구월 십오일 날 캔들을 보면은 그때하고 똑같이 여기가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육일하고 똑같이 음봉으로, 음봉으로 다 이동평균선을 동시에 깹니다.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인 시파가 시작됐다는 신호죠. 저는 요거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만 그런 게 아니고 특히 최고로 문제는 반도체 지수예요. 이 반도체 지수는 주봉에서도 제일 먼저 깨지고 있거든요. 그 말은 우리 삼성전자, 하이닉스. 자, 그러니까 오늘 우리나라 그 구월 지금 월요일 날, 우리나라 월요일 날 구월 십팔일 날 대형주에서 누가 하락을 주도하고 있느냐면 반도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하락을 주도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차전지는 오늘 이차전지 포스코홀딩스나 관련된 종목은 빠, 빠지지 않고 있어요. 물론 제가 뭐 이차전지가 올라간다는 말은 아닌데, 자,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지수를 빠뜨리는 게 삼성전자인데, 여기서 지금 삼성전자도 문제가 있어요. 삼성전자도 지금 자, 여기서 지붕을, 지붕을 이렇게 쓰리, 쓰리봉을 만들고 나서 여기 넥라인을 깨고 나서 깼죠. 그러면 여기가 A고 B인데, 지금 이제 요 대목에서, 요 대목에서도 이 육십하고 이십이 역배열인데 미국을 따라서 밑으로 빠지면 폭락입니다. 자, 저는 그렇게 봐요. 하이닉스는 말할 것도 없고요. 예, 그래서, 어, 저, 제가 이제 자꾸 이제, 어, 설명이 길어지는데, 뭐 결론만 맺은다면, 결론 맺은다면 지금, 어, 미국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다. 위험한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미국의 증시 전망에 대해서도 비관론자들은 이렇게도 전망을 하고 있어요. 비관론자들은, 어, 자, 마이, 대표적으로 마이클 윌슨, 모건스탠리 대표적인 투자 전략, 이 사람은 삼천까지도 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삼천. 그러면은 지금 삼십이 퍼센트가 빠진다 이 말이에요. 삼십이 퍼센트 빠지면 우리나라 종합지수는 이천을 깨고 여기까지도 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 요런 건. 그래서 저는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왜 지금 만들어가는 모양이 심상치가 않아요. 기술적 그래프가 아주 모양이 아주 나쁜 그림이에요. 자, 우리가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깊이 들어가면은요. 자, 여기서, 어, 장기 상승했다 그랬죠. 십삼 년 동안 상승하고 나서, 자, 여기 지금 이렇게 다시 들어올리면 쌍봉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요 기간이 이십육 개월 동안 걸렸어요. 이게 뭘까요? 팔아먹는 고점놀이입니다. 고점놀이. 어떤 상황이라 이런 고점놀이가 끝나면, 요런, 요게 끝나면 그 다음에 폭락이 나오거든요.
이, 이때도 여기서 고점놀이 끝나니까 마지막에 폭락이 나오고서 바닥을 치거든요. 여기서도 이런 고점놀이가 끝나가지고 내리칠 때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떨어진다. 그런데 하필이면 그래프가 지금 현재 그런 모양이 나와 있어요. 어, 그런 나와 있고, 음, 자, 이렇게 모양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저는 급락이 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합니다. 더디게 오는 게 아니라. 아, 지금 왜 그러냐면 지금 매도로 포지션을 건 이런 세력들이 이미 준비를 다 끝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 어, 그렇다면 우리 이 이제 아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천을, 이천 포인트는 저는 깨일 거라고 보고 있고, 최악에는 천칠백오십삼까지도 예, 각오를 해야 하지 않는가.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제일로 조심을 그 해야 되는 게 예, 뭐냐면 이제, 이제 요, 요거 이제 대응 전략을 제가 말씀드리겠는데, 좀 더 말씀드리겠는데, 또 한 가지 여기서 덧붙이는 거는, 어, 제가 요거는 그 지비 투자자문 자료를 제가 인용을 했습니다. 이, 요 자료가, 이 출처가 이거더라고요. 독립투자 리서치인데, 어, 보스턴, 어, 보스턴 그 뭡니까? 아, 그 이제 투, 보스턴 리서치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이제 독립 리서치인데 여기를 출처를 했더라고요. 올해 칠월 달 건데, 요게 지금 십 년하고 삼 개월 장단기 금리 역전인데, 어, 이거를 보게 되면은 지금 역전된 지가 꽤 됐어요. 근데 이 역전이 돼가지고 십일 개월에서 십이 개월 지나면은 침체가 오는데, 이게 작년 십일월 달에 역전됐거든요. 그러면은 올해 안 아마 시월이나 십일월 정도는 확실하게 경기 침체가 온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미국 경기가, 미국 증시가 폭락할 수밖에 없다는 또 하나의 근거가 논거가 될 것이고요. 또 이것도 또 지비투자자문 자료를 인용했는데, 에, 미국의 경기 선행지표와 과거의 통계를 보면은, 통계를 보면은 여기 영이라는 숫자를 깨면 영을 깼잖아요. 그러면 경기 침체가 온다는 거죠. 자, 요것도 하나의 그런 논거가 될 것이고, 그러면 가장 현실적으로는 또 뭐가 있느냐면 바로 이겁니다. 미국의, 에, 미국의 그, 미국의 그 과거의 통계를 보면은 구월 만기일, 이제 구월 십오일 날 끝났잖아요. 그 만기일 끝나고 나서 미국 증시가 폭락이 오더라. 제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천십오 년 구월, 이천십사 년 구월, 이천십일 년 구월, 이천 년 구월 전부 다 여러분 내가 자료를 했으니까 요거는 각자 한번 찾아보세요. 예. 만기는 세, 그 셋째 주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것만, 요거, 요것만 제가 요, 요, 어떤가 뭐냐면은 요것만 제가 하나 봐드릴게요. 요거요. 요, 요거, 요거. 이천 년에 제가 자료를 보면은, 아, 작년 거 볼까요? 장, 가장 최근 거 볼까요? 제가 마음이 좀 바쁘네요.
시간이 흘러가서 빨리빨리 하려고 말이 좀 빨라지는데, 작년 거를 보면 셋째 주 금요일이 이때입니다. 셋째 주 금요일이 이때, 여기가 만기입니다. 만기 끝나고 나서 이렇게 시월 중순까지 폭락이 거의 십 퍼센트 넘게 빠졌거든요. 십 퍼센트 넘게. 그래서 나머지는 저처럼 여러분들이 제가 어 구체적으로 예를 제시했으니까 한번 찾아서 여러분들이 한번 에, 봐보시기 바라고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위험 요소가 뭐가 있느냐면 미국 채권 십 년물이 폭등을 하고 있어요. 자, 이 년물도 요게 폭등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거 자료를 하나 보겠습니다. 자, 미국 그, 저, 그 자료를 하나 볼까요? 자, 최근에 미국 국채 십 년, 이게 미국 국채 십 년물이, 미국 국채 십 년물이 이것이 만약에, 에, 어, 만약에 위로 추섰으면 큰일이죠. 자, 미국 국채 십 년물이 드디어 작년 시월 달 고점을 돌파했습니다. 거기, 거기를 돌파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이점이 뭐냐면 미국 국채 이 년물이 오늘 여기, 여기 작년 시월 달을 오늘 굉장히 강하게 위로 뚫었어요. 자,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미국 기-, 기술주들한테는 굉장히 그 부담이 되는, 자, 그런 요인이 이제 발생하고 있다. 요거는 아마 여러분들이 요 내용은 미국 국채와 미국의 기술주들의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얘기를 들어보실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미-, 유럽 증시에 특히 그 독일 증시가 좀 특이한 게 하나 있는데, 에, 독일 증시가 드디어 중장기 데드크로스가 나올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독일의 증시를 보면은, 자, 여기를 한번 봐보세요. 여기 빨강색 육십일 선하고 백이십일 선이 데드크로스 나오기 일보 직전이죠. 그러면은 이 데드크로스가 나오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여기 봐보세요. 나오니까 그대로 폭락이 나왔죠. 이 데드크로스가 나오고 나서, 이 나오고 나서 대글 독일 증시를 보면은 다 폭락이에요. 자, 요, 요, 요 때도 보시면은요, 폭락이죠. 어. 자, 나오고 나서, 나오고 나서, 어, 보시면 여기도 이제, 여기서도 이렇게 폭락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독일 증시도 지금 폭락 일보 직전이다. 이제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유럽 증시도 매우 위험한 상황이다. 그리고 지금 이제 하나 더 보태면 미국 달러화, 달러화가 이게 이 달러화가 만약에 위로 폭등을 하면 그런 경우는 또 세계 증시가 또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래서 달러화가 한 가지 특이점이 뭐냐면 여기서 주간으로 구 주간 연속으로 계속 양봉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미국 달러화가 구 주간 연속으로 역사적으로 양봉을, 그러니까 구 주간 연속으로 양봉을 보였다는 것은 달러화가 굉장히 지금 강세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근데 역사적으로 이렇게 구 주간 연속으로 양봉을 보여줄 때를 찾아보면 이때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구십칠 년 초까지, 그리고 요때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달러 강, 달러는 더 추가적으로 올랐어요. 그리, 그러면 언제 증시는 폭락했느냐? 더 추가적으로 오르는 구간에서. 그래서 달러화가 지금 그 보면은 여기서 여, 구 주 연속으로 계속 양봉을 보여줬기 때문에 달러화는 더 추가적으로 위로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 원화도, 원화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원화 같은 경우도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고, 그 다음에 문제는 이제 중국의 위엔화입니다. 중국의 위엔화가 올해 아마 구월 중순 이후서부터 시월, 십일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팔 위엔까지 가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의 이제 거시적인 지표까지 이제 뒷받침이 되고 있고, 특히 이제 미국 증시가 그래프에서 나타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나라의 지수는 어떻게 되느냐. 삼성전자가 위험하다 그랬잖아요. 우리나라 지수를 보면은 지금 인버스의 모양의 형태가, 모양의 형태가 지금 어떤 그림이냐면, 제가 주봉으로 이렇게, 에, 보여드린다면 제가 재밌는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주봉에서 다른 거 다 빼고요. 여러분들이 다른 거, 다른 거 복잡하니까 빼고, 자, 주봉에서, 주봉에서 지금 저는 어떤 형태로 예상을 하냐면 이런 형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이런 형태. 자, 여기서, 여기서 보면은요, 요런, 요런 지금, 자, 아, 그러니까 이런, 자, 바닥이 세 개잖아요. 바닥이. 바닥이 세 개죠. 그래, 지금 현재 자리는 여기다. 요렇게 갑자기 폭등할 수 있는 거다. 자, 볼까요? 한번 지금을 갖다 놓고 보시면은, 자, 지금 여, 여기 요렇게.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쓰리 바닥을 만들고 있어요. 여가 일, 이, 삼인데, 삼, 쓰리 바닥은 여가 일 파고 이 파고 급등인 삼 파동이 여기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이게 인버스인데, 그리고 인버스가 어, 굉장히 중요한 신호가 나왔습니다. 어떤 신호냐면 어, 포화형 양봉이라고요. 자, 여기 이렇게 급락이 나왔는데 여기를 보면은 여기 그 이 종가보다 시초가가 높아가지고 양봉으로 끝났죠. 자, 여기서도 그랬거든요. 그러면은 그리고 나서 폭등을 했어요. 그래서 요 캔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포화형 양봉이라 그래요. 새끼를 뱉다라고 해서, 그래서 과거에 우리나라 어, 종합지수가 저런 포화형 양봉의 형태가 나오면 어떻게 되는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포화형 양봉이 여기서 나왔죠. 자, 겁나게 나와가지고 여기서 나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폭등이 나왔죠. 보셨죠? 자, 그게 지금 인버스에서 나왔다니까요. 자, 거기 나왔고, 그 다음에 또 포화형, 포화형 양봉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 포화형 양봉이 나오면 강력한 바닥 신호입니다. 자, 여기서도 보면은, 여기서도, 자, 여기서도 폭락이 나와가지고, 자, 여기, 여기 짱대 음봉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음봉의 종가보다 높이 시가가 출발해서 요렇게, 요렇게 마감되는 거. 여기서 양봉이 나온 다음에 그대로 뽑아 올렸잖아요. 뽑아 올렸죠. 그 형태가 지금 우리 인버스가 나왔어요. 잘 보세요. 자세히 보세요. 자세히 보시면 그렇다면 지금 인버스는 여기까지가 일 파, 자, 여기가 이 파, 그 이제 삼 파로 올라가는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제가 본다면 여기까지 바로 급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 지수가 여기서 이천오백을, 이천오백을 다시 깬다. 구월 달 전에. 그래 여기 특히 여기, 여기 직전 저점 여기를 깨면 폭락이 나옵니다. 반면에 인버스는 급등이 나오겠죠. 자, 미국 증시도, 미국 증시도 똑같아요. 미국 증시도, 어, 자, 미국 증시 특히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기 직전 저점을 깨잖아요. 여기를 깨면 폭락이 나옵니다. 그 천구백팔십칠 년에도 그랬어요. 지금 반도체 지수가 그래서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빠지는 이유가 지금 여기 직전 저점을 깨기 일보 직전이잖아요. 음, 그렇죠. 자, 그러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지수가 이제 망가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동안에 많이 올랐던, 예를 들어서 그, 저 A, 에이치비엠 쓰리 그 반도체 관련주들, 뭐 예를 들어서 한미 반도체, 이런 종목들은, 이런 종목들은 이제 폭락이 나오는 거예요. 전문가들이 이런 종목들을 계속 얘기하는데 큰일 납니다. 여기서 반토막이 납니다. 이런 한미 반도체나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수페타시스 이런 종목들은 다 그냥 반토막이 나요.
전문가들은 지금도 이거 사라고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차 전지도 반토막이 납니다. 에코프로 더 빠져요. 포스코홀딩스 저는 더 빠진다고 봅니다. 이것도 저는 포스코홀딩스도 사십이만 원대까지 빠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차 전지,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 로봇 관련주들도 많이 왔잖아요. 그렇죠? 어? 레인보우, 레인보우가 세상에 시가총액이 지금 사조예요. 삼성전자하고 연관됐다. 이것도 나중에 결국은 이십사만 원, 이십, 십팔만 원인데 이것도 결국은 십만 원 저는 찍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해드린다면, 이렇게 정리해드린다면 많이 올랐던 것들, 여러분들 귀에 있고 전문가들이 막 열변을 토하는 것들 있잖아요. 어? 많이 이것들은 엄청나게 상승했잖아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반토막이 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왜? 지수가 망가지니까. 그래가지고 나서 새롭게 출발하는 건데, 그래서 저는 그렇다면 지금 전략은 뭐냐? 요거를 비중 오십 퍼센트, 현금 오십 퍼센트, 아니면 현금 구십 퍼센트. 언제까지? 언제까지? 저는 시월 말까지. 그리고 나서 저는 이 시월 말이나 혹은 십일월 달 정도의 바닥을 찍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나라 증시는 어 이제 뭐 내년 정도는 삼천 포인트 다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요, 요거, 요거죠. 요거. 요거는 제가 왜 요거를 말씀을 드렸냐면, 예, 제가 미국 증시를 그 분석을 해보니까, 아, 미국의 장기 차트를 제가 분석을 해봤어요. 그래서 미국 증시 장기 차트를 제가 분석을 이렇게 연봉으로 해보니까, 어, 이제 내년에, 그러니까 내년에 사 년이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내년, 내년까지 어, 기간 조정만 잘 끝난다면 그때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에까지 삼 년 정도 엄청난 좋은 시장이 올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그런 것들은 제가 나중에 에, 말씀해 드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가장 현실적인 것은 이겁니다. 이렇게 꼭 대응하시고, 특히 지금 요 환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 정말로 조심하셔야 돼요. 그럼 여기에 내가 물려 있다. 지금이라도 터, 털어야 됩니다. 이차 전지, 인공지능, 반도체, 이쪽 관련주들. 이쪽. 그리고 당분간은 우리 지수, 미국 증시가 바닥 찍기 전까지는 절대 보지 마세요. 바닥 찍고 나서 이제 보시기 바라고요. 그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지수가 올해 시월 달이나 아, 이제 십일월 달 정도 바닥을 찍을 때 된다면 그때는 저도 이제 복귀해 가지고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어마어마한 그 인생 역전 찬스를 노리는 그런 어, 것으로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